안녕하세요. 부동산 비밀 노트입니다. 이번 주말에 진행되는 부동산 무료 세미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9월 23일 토요일과 9월 24일 일요일 오후 1시에 진행되며 토요일은 강스타 전문가님이 강의해주시고 일요일은 여운봉 박사님이 강의해주십니다. 토요일 세미나 주제는 성동구 재개발로 개발 이익과 시세 차익을 모두 얻을 수 있는 부자 되는 노하우에 대하여 1시간 30분 동안 강의가 진행되며 일요일 세미나 주제는 구로구 재개발로 개발 이익과 시세 차익을 모두 얻을 수 있는 부자 되는 노하우에 대하여 1시간 30분 동안 강의가 진행됩니다. 무료 세미나 접수는 010-7106-1550으로 전화통화나 문자로 접수가 가능하며 접수 시 참석요일과 성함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소는 서울시 서초구 신반포로 312 석산빌딩 5층이며 찾아오실 때에는 7호선 논현역 6번 출구로 나오셔서 직진으로 305m 오시면 1층에 중고 명품샵 와이즈럭스가 보입니다. 그 건물 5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부동산 비밀노트 무료 세미나에서 좋은 정보 알아가시고 인생역전 기회 잡아보세요. 감사합니다.